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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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세컨드 적자생존 이트. 한 몇, 분명히 네 시간인가 한 다섯 시간인가 그, 그 다섯 시간 전인가 그쯤 했었죠 제가. 네? 갑자기 왜 다시 하냐? 아, 너무 저, 너무, 어, 저, 저, 저 거의 다 깨기 직전에서 계속 한, 녀석 한 나가고 죽고, 다 나가면 죽고, 다 나가면 죽고, 나가, 어쩌라는 거야, 대, 대체. 그래서, 소리가 안 들리면 더욱더 쫄깃해지는 그런 국산이야. 어떡, 마. 생근 그대로인 거 실화냐? 적자생존, 빈티지 스킨. 깨면은 저는 이제 뭐 하려고 하면은, 어, 아이, 아이들만 살려, 아, 아이들. 자, 방독면이 없을 때 샤워 이벤트가 떠가지고 바퀴벌레 씨. 와, 첫날부터 바퀴벌레가. 일단 저희 동료 바퀴벌레를 얻, 얻었어요. 동료 바퀴벌레. 일단 그래서 이제 아까 전 티미가 방독면을 끼고 나갈게요. 왜 끼고 나가냐 할 수 있는데 샤워 이벤트 뜨는데 뜰 수도 있지 않느냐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병 걸려서 와. 안 끼어서 안 끼고 보내면. 그리고 지금 이거 지금 얘네들은 뭐냐 이거 하는 거 하는 거 보니까 아, 바퀴벌레가 있을 때는 안 된대요. 컷 시킬 수 있습니다. 한 책이라도 줘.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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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니 디오 라디오. 병, 걸, 병 걸리냐? 안 걸렸어요. 일단은 이게 병 안 걸리는 게 중요해. 지금 바퀴벌레가 있는 이상. 자, 여기서 총, 건, 좋은 대화수단을 얻어야 돼요. 고쳐야 돼요. 그, 그 좋은 대화수단. 지도 고치지 마. 손전등 고치지 마. 어, 총 나이스. 그럼 이제 바로 바퀴벌레 소탕한다.
에이다이모. 안녕하세요. 에이다이모를 못 봤어요. 그래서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 지금 물이라고. 진짜 소리 없으니까 좀 씨, 씨, 뭔가 진짜 소리가 없으면 너무 먹먹 진짜 허전해 약간. 탈스, 탈스, 탈스. 십팔 일차. 오. 자, 가정방문 가도록 할게요. 가정방문. 방문, 문. 가정 방문 할게요. 여기서 이제 물 갖고 와야 돼요. 물. 아니, 물 갖고 오는 게 아니지. 물 받는 거지. 물 받아왔어요. 오, 나이스. 아, 티미가 물 갖고 왔구나. 물 한, 토, 토마토. 자, 이제 바퀴벌레는 이제 책으로 잡을게요. 자, 바로 아빠가 나가도록 할게요. 아빠가. 자, 가이드, 서바이벌 가이드북으로 바로 컷 시켜주고. 네, 여기 보면 약간 꿀팁, 꿀팁 있거든요. 병은 방사능이랑 연황, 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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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니다, 어차피 아빠가 어차피 나갈 거니까 아빠. 어, 방독면 좀. 병 걸려도 사실 좀 상관없어요. 이제 병 치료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진짜 걸려서 오지 마. 나 하모니카 있기 때문에 다, 다행이고. 아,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제이스미 와럴. 밥 주고. 십이 일차. 어, 거미. 자, 책으로 잡아서 밥 아니면 물 하나 얻을게요. 아니, 근데 만약에 일반 게임 만약에 세계 멸망이었다? 그러면은 안 해가지고 문도를 노려봤을 건데, 근데 이건 뭐다?
이건 뭐다? 적자생존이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문 다 막혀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밥, 나이스 밥 하나. 어, 바퀴벌레. 근데 악기를 배우는 악기 전, 전문 학 바퀴벌레. 자, 밥 하나 물 감사합니다. 굶주림. 하나 때, 한 세 번째 탐사 나가는 건가? 아니, 두 번째인가? 두 번째다. 아빠 왔어요. 근데, 가, 근데 방금 개박사 났어요. 총이 생긴 것 같네. 총이 생긴 것 같아요. 밥, 밥 네 개. 일단 카드 하나. 그래서 이제 워터칩 그거. 지금 거기서 그게 떠야 돼, 그거. 이제는 이제 팀이 메리제인 탐사 나갈게요. 저의 이름? 물 두 개다. 물 두 개. 총이 나네. 이미 총이 있기 때문에 물 두 개 얻습니다. 아, 딴 걸 주던가. 물이네. 물 두 병. 밥 주고, 밥 먹고. 자, 이거는 메리제인이 이 라디오 들고 나갈게요. 라디오 들고 나가, 나가볼게요. 얘는 바로 침묵 이벤트 뜨면 좀, 좀, 나 약간 침묵 이벤트 뜨지 말아주세요. 진짜 제발. 어, 팀이 버리는 이벤트죠. 나 이거 처음에 이게 뭔 이벤트인지도 모르고 했다가 팀이 없어진 거 보고 팀이가 왜 없어졌지? 라는 생각했다가. 근데 이거 근데 잠깐 육십 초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 여, 여기서 이제 X 하면은 이제 군의 엔딩 볼 때 일반 군이 아니라 소련, 소련 군인으로 떴, 떴으면 왠지 떴으면은 왠지 그러면 좀 약간 공 살짝 좋아질 것 같아요, 왠지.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강도들 있잖아요, 두 명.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거의 일 원이, 일 부 일 원이 돼가지고 하는 건데, 우리 이제 약탈을 이제 거기 나갈 수도 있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약탈을 성공을 해야 돼요. 몇 번 하면 그냥 해피엔딩 그걸 좋겠는데 그게 되겠냐? 어, 어, 등등.
아, 시간 낭비. 밥. 아니, 하지마. 자, 노숙자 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손이 없으니까 좀, 좀 힘들다, 진짜. 자, 어차피 세버 상관없어. 그냥 가져가. 이, 이, 얘가 어떤 애냐면은, 그, 한국인들이, 한국인들이 무조건 공식적인 인사. 나중에 밥, 밥 먹자. 근데, 근데 저 걔는 진짜로 그걸 실천하는 애야. 아니었죠. 안 가져갔어요. 안 세봐갔어요. 다행, 너무 다행이에요. 물 주고, 선물. 오! 카드라, 아, 몰라 해. 그냥 해, 씨. 그냥 해. 이랬는데, 마치, 이 미친 이벤트 때문에 레전드다. 어, 뭐 갖고 왔니? 어, 라디오 상관, 사용했나 본데? 총알 하나. 그냥, 그냥 부숴줬구나. 그냥 밥 줘서 치료시킬게요, 일단. 밥 줘서. 자, 이제 팀이 다시 나갈게요. 엄마 말 듣고. 병 걸렸냐? 안 걸렸어. 방독면 있기 때문에 티미가 나갔다 오도록 할게요.
저 만약에 판 십 하잖아요. 그냥 잠들어 갈게요. 그냥 방송 끄고 그냥 잠들어 갈게요. 그냥. 팀이야? 팀이? 오, 나, 나, 나이스. 자, 매니저 편 들어줄게요. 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 지금 자물쇠 필요해. 자물쇠. 자물쇠가 있어야 돼요. 지금 자물쇠. 팀이 왔고요. 방금 깨졌고요. 밥 두 개, 물 두 개, 라디오 하나. 아, 나 생각 매니저 밥 주고 치러는 거 까먹겠네. 이거는 아빠가 다시 나갈게요. 아니, 엄마. 이제 엄마 차례. 여기서 구성딱 레전드. 뭐 깨지면 안 돼. 설리면 찾기. 오, 자물쇠 생겼, 생겼다. 자물쇠 생, 생겼어요. 나이스 아주. 테드가 빈손으로 갈게요. 그냥 빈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게 조용하니까 잠이 와. 잠, 조용하니까. 진짜 죄송한데 지금 조용하니까 잠이 와요 지금. 그래서 이 판만 하고 그냥 잠자러 갈게요. 도끼로 막아. 아니 그냥 총으로 더 좋은 대하수단의 힘을 보여줘. 아, 이거 이제 이제 진짜 팔 일차가 저와 매견 보고 팔 며칠차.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아빠, 아빠도 병 걸려서 올 게 뻔하기 때문에. 설마. 나이스. 밥. 뭐 나이스. 보이스카 우트가 아니라 책벌레. 아, 그냥 약간 해라 해. 찍어봐 상관없어 뭐. 이벤트, 아 보이스카우트 이벤트구나. 없어졌어. 아빠가 왔어요. 물, 물 하나, 물 하나, 총? 나이스. 방독면 나이스. 자, 노래 들을게요. 이제 티미 배틀그라운드 싹고수 티미가 나도록 할게요. 제 한 몇, 한 여섯 시간 정도 했던 방송 보시면은 저희 티미는 다 배, 배틀그라운드 다이아몬드 랭크, 랭크에, 랭크에 무려 가장입니다. 테드보다, 테드 나이가 적지만 사실상 이 집의 가장은 팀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하품공구 이벤-, 이벤트에서 떴으니까 이거는 그냥 medicine 버리도록 할게요, 그냥. 자, 그래서 이제 말하는 게 뭐야, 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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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가져가, 밥. 지금 우리가 지금 노약탈인가 지금? 아니구나, 노약탈 아니구나. 밥, 물, 밥. 자, 팬케이크는 그냥 안 하도록 할게요, 그냥. 어차피 지금 구성도 없기 때문에 그냥 안, 안 하도록 할게요. 자, 아, 암, 랜덤 물자, 물자, 물, 물. 살충제, 샤워 이벤트. 샤워 이벤트라고 뜨면 돼요. 샤워 이벤트는 가, 가능성이 보였, 보였어요, 지금. 아, 병 치료돼도 슬슬 됐는데. 이거 그냥 샤워 이벤트 그냥 둘 다 그냥, 어, 라디오. 라디오 살릴게요. 티미가 와가지고, 방도면 그대로에, 밥 하나 물 하나, 미행, 개스, 물, 밥, 밥. 엄마가 사서 나갈게요. 안 돼. 내가 만약에 여기서 누군가가 와서 만약에 진짜, 진짜 대박 쳐서 온다 한 번 더 할게요. 좀 잠깐, 좀 깼거든요, 지금. 네. 이거는 이거 어떻게 될까? 그래, 엄마 방, 방동수가 나갔다 올게요. 아, 이제 엄마 못 돌아올 것 같아. 그냥 내 기분상으로. 자, 안 가지고, 손수건 안 가지고 가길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샤워 이벤트 떠요. 샤워 이벤트. 샤워 이벤트 뜨나? 샤워 이벤트. 샤워 이벤트가 지금 좀 유일한 희망이야, 지금. 샤워 이벤트, 샤워 이벤트. 제발 샤워 이벤트. 그 전판인가 전판에 전판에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끝났고 그냥 느낌있고. 샤워 이벤트 샤워. 어, 나이스. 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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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다시 한번 찍게. 어. 이제 여기서 이제 물 얻어야 돼, 어떻게 해서든. 그래서 이제 물 갖고 와야 돼요, 물. 자, 내가 분명히 말할게. 밥 말고 물을 가져와, 물. 물. 물 갖고 오라고 했다. 물. 실패했니, 설마? 어, 가방 안에. 가방 안에, 어, 어, 잠깐만. 티미가 이제, 티미가 가방에 드, 티미가 가방에 들어가신다. 나는 이, 티미, 티미 가방에 들어가신다가, 이벤트 뜨면, 어? 의사가 살려줬나 보다, 지금. 어, 지금 의사가 살려줬나 보네. 이제 의사 언급 나오겠죠? 언급. 왜? 설마 성공했어? 설마 전원생존으로? 설마? 전원, 야, 야, 설마 전원생존으로. 어? 전원생존으로 깼다고 이걸? 전원생존으로? 전원생존으로 이걸, 이걸 깨네?